에어컨 구매 일 등을 달리는 삼성전자 큐 구천이 있는데 그 큐 구천의 AI 기능을 탑재 이천이십오 년형 AI 큐 구천이 새로 출시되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성능은 업그레이드 됐는데 가격은 동결되었다는 점이에요. 이건 무조건 최신형으로 사야겠네요. 현재 빠르게 품절 중이오니 구매를 서둘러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에어컨이 싸다고 구매했다가 설치비랑 이것저것 플러스 되어서 배보다 배꼽이 큰 경우도 많죠. 제가 기본 설치로 스탠드 배관 삼 미터 오십, 벽걸이 배관 삼 미터, 냉매가스, 스마트링크까지 지원 서비스가 되고 로켓 배송으로 믿을 수 있는 곳 딱 골라놨으니 오늘 무조건 사세요. 거기에 역대급 핫딜까지 떴거든요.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무려 사십일만 사천 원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궁금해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의 경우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실게요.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정상가 백구십삼만 구천 원인데 현재 십육 퍼센트 할인과 칠 퍼센트 카드 할인을 추가로 할인받아서 단돈 백오십이만 사천삼백사십 원 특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카드 할인은 진짜 자주 있는 게 아니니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사십일만 사천육백육십 원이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나중에 후회 마시고 꼭 구매해보세요. 시즌 상품이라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셔야 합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하시길 바랄까요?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가성비 끝판왕 삼성 인버터 에어컨 AI Q 구천 two in one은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가성비와 성능 모두 고려한다면 그냥 이거 사세요. 이천이십오 년형 AI Q 구천은 어떻게 업그레이드 됐는지 알아볼게요. 하나, AI 쾌적. 스스로 학습하여 온도, 습도를 알아서 맞춰주는 기능으로 생활 패턴, 실제 에어컨을 이용하는 공간까지 학습해 알아서 회오리 냉방으로 강력하게, 때로는 한 개의 바람문으로 시원하게 쾌적함을 제공합니다. 둘, AI 에너지 절약. 스마트싱스에서 AI 절약 모드를 실행하면 상황별 맞춤 절전이 가능해서 소비 전력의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절약해줍니다. 삼. 이지케어 사 단계. 첫 번째, 냉방 종료 후 스스로 깨끗하게 맞춤 건조해줘서 에어컨 내부에서 나오는 쾌쾌한 곰팡이 냄새에서 해방입니다. 두 번째, 열교환기 내부 청소까지 해주는 워시클린은 전문가 도움 없이 열교환기에 숨어있는 오염까지 잡아주고, 세 번째, 스스로 상태를 점검해주는 AI 진단은 냉매량부터 실내 외기 모터와 센서까지 에이아이가 진단해주어 안심할 수 있고 홈케어 매니저가 필터 상태까지 확인해줍니다. 네 번째, 교체형 필터가 아닌 washable 필터로 물세척이 가능하고 반영구적이라 경제적입니다. 소개드리는 제품은 two in one으로 스탠드 에어컨과 벽걸이 에어컨이 세트로 구성된 제품입니다. 스탠드를 구매하시고 나중에 상황 봐서 벽걸이를 사면 된다고 생각하신다면 돈 낭비하는 것입니다. 따로따로 구매하시면 에어컨 자체의 가격도 높지만 에어컨은 설치 비용이 들어가는 제품이다 보니 더 큰 비용을 지불하는 결과가 됩니다. 그러므로 방이 두 개 이상인 가정이라면 꼭 two in one으로 구매하실 걸 추천드립니다. 스탠드형과 벽걸이형의 역할이 다 있는데 스탠드형은 하이패스 냉방으로 거실에서 부엌까지, 거실에서 안방까지 넓고 빠른 냉방을 위한 역할을 하고, 벽걸이형은 무풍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서 시원한 냉방은 물론이고 잠잘 때 조용하게 틀어놓고 주무시면 소음 없이 시원한 숙면을 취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두 개의 장점이 다 매력적이라 꼭 세트로 구매해야겠네요. 또 스마트 기능을 활용하시면 외출 중에도 스마트폰으로 에어컨을 조작할 수 있어서 집에 돌아오기 전에 미리 시원하게 만들 수 있어요. 편리하고 똑똑한 기능이죠. 이렇게 삼성전자 인버터 에어컨은 에너지 효율, 조용한 작동, 스마트 기능, 그리고 AI 기능까지 완벽한 에어컨으로 가성비 에어컨을 찾는다면 지금 구매해보시고 고민하는 순간 진짜 품절된다니까요. 사십일만 사천 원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최신 핫딜 소식을 듣고 싶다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